특별상 부문의 수상자를 호명하겠습니다. 어, 우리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 참 저도 즐겨보는데요. 우리 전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 수석 피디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상호 피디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호, 이상호 프로듀서가 제가 엠비씨에서 개그맨을 할 때 제 프로그램 프로듀서였습니다.
와, 인연이 깊네요. 어, 모범 특별상 부문 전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 수석 피디 이상호, 네, 반갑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전국 각지를 돌으시면서 아마 어, 가, 아주 각양각색의 달인을 많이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요.
오른쪽으로 조금 이동, 이동해 주실까요? 고맙습니다. 조금만 더 나오시죠. 네. 어, 이상호 프로듀서는 특별히 제가 옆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한 이십 년 만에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뭐 쭉 만나긴 하지만 오늘 어, 도전! 아, 안 속으시는데 이제 바로바로 나오시는데 <laughs> 고맙습니다. 자, 수상소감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은 꿈과 희망을 가지고 도전하며 열심히 살아가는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런 분들을 발굴해서 소개해서 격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 수석 피디 이상호 피디님께서 모범 특별상 부문 수상하셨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나라 방송 발전에 공헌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